안녕하세요. 천년만년 역사 퀴즈. 오늘은요, 따니의 사촌동생 띠두와 함께 저희 역사 퀴즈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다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 자, 그럼 제가 이제 띠두에게 문제를 내면 지수, 아, 띠두가 이렇게 맞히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. 자, 그럼 띠두의, 띠두를 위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자, 저희 고구려, 백제, 신라 이렇게 삼국시대가 있었죠. 자, 거기서 백제를 세운 사람, 백제, 백제를 세운 사람 이름은?
온조왕.
네, 정답입니다. <laughs> 짝짝. 자, 이제 그럼 두 번째 문제 들어갈게요. 신라를 세운 사람 이름은? 힌트, 알에서 태어났어요?
박혁거세.
네, 정답! 그럼 박, 어, 박혁거세와 결혼한 아내 이름은?
음...
모르면 모른다고 하시고요. <laughs> 자, 이 띠두가 이게 유튜브가 처음이라서 좀 긴장했나봐요. 정답은 안, 알영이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보너스 문제. 벌써 마지막이라니까 조금 아쉽죠? 자, 그럼 마지막 보너스 문제 들어갈게요. 자, 너무너무 쉽습니다. 이거 다섯 살짜리 이게 동생들도 맞힐 수 있을 만한 문제예요.
예!
<laughs> 한글을 만든 사람 이름은?
어, 세종대왕.
네, 정답입니다. <laughs> 너무 쉬웠죠?
너무 쉽잖아요!
<coughs> 어, 죄송해요. 감기에 걸려서.
저도 걸렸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오늘 천년만년역사퀴즈 아주 짧죠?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 이름이 이제 띠두예요. 따니의 사촌동생이니까 앞으로 나올 일이 있으면은 또 지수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띠두와 따니와 함께한 역사 퀴즈 재밌었나요? 자, 그럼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딸딸 눌러주세요.
좋아요. 딸랑딸랑.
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천년만년 역사 퀴즈였습니다. 모두 모두 안녕!
안녕.